아유, 이경문 감사합니다. 양평에 있는 거 맞습니다. 서종면에 있습니다. 서종면. 제가 이번에 이벤트를 두 개 합니다. 파김치 담그는 날, 그리고 새천년 맞이 두 번 이벤트를 하는데요. 사전 예약하고 오시면 제가 일정 파김치를 증정하고 있습니다. 일정량에.
그만, 그만, 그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 위주로 하면 돼요. 여기 많이 안 해도 돼. 요만큼만. 됐어, 됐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이따가, 이따가. 지금 말고.